그랬더니 고려에서 뭐라고 하느냐면, 국왕이 강화도 바깥까지 나온 건 아니지만 강화도 섬의 맨 북쪽, 그러니까 바다에 보이는 곳까지 오지 않았느냐. 그러니까 바깥으로 나오진 않았지만 내가 여기까지 오는 성의는 보였다 이거예요. 그거 한 1km 된 그 바다를 안 나오고 여기서 시늉만 낸 거죠. 이걸로 어떻게 된 걸로 해보자. 이걸로 이제 또 협상을 벌이는 거예요. 자, 그래서 이제 전쟁을 막 하다가 이거 가지고 협상을 하다가 고려가 그만 물러가야지 하게 될 때쯤 내놓는 카드가, 그러면 왕이 바다 건너서 여기까지 나갈게. 이래서 또 몽골군이 돌아가게 해요. 국왕의 한 걸음으로 몽골군이 돌아가게 하는 성과를 거두는 겁니다. 아주 지루하게 아주 요만한 것 가지고 깨알 같은 외교를 해가면서 시간을 벌고, 아, 이런 게 구차해 보인다고요? 그냥 한 번에 하면 하고 말면 말지? 큰일 날 소리 하지 마세요. 그러다가는 나라를 넘기게 되는 겁니다. 외교는요, 통 크게 하는 게 아니에요. 큰 나라를 상대하는 작은 나라는 언제나 깨알 같은 외교를 해야 됩니다. 국왕의 한 발짝과 몽골군의 철수를 바꾸는 이런 외교를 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5차 침략 때부터는 고종이 강화도 밖을 나가요. 어디까지 나가냐면 강화도에서 그 바다를 건너서 딱 있는 그 해변, 여기까지 나가서 몽골 사신을 맞이합니다. 그랬더니 몽골에서 자, 이건 됐고 여기에다가 추가 요구를 해요. 뭐가 남아있죠? 고려의 출륙은 아직도 되지 않았다. 왕 혼자 나온 거지 고려 출륙 아직 안 된 거 아니냐. 출륙을 자꾸 안 하면 국왕의 친조를 계속 요구할 거야. 이러고 나와요. 그랬더니 고려에서는 국왕이 여기까지 나가지 않았느냐. 그리고 국왕의 친조는 아들로 대신하면 어떻겠느냐. 그러는 거예요. 그 아들, 그래 아들 좋아. 그랬더니 그러면 맏아들 말고 둘째 아들이 어떻겠느냐. 태자 말고 그냥 왕자로 보내면 어떻겠느냐 해가지고 몽골의 5차 침략이 계속되고 있는 동안에 고려의 왕자 안경공 창이 몽골에 파견이 됩니다. 자, 이거 하나로 또 몽골의 침략 횟수 하나를 늘리는 거예요. 몽골군을 돌아가게 하는데 성공하는 겁니다.
고려 왕자가 몽골에 갔어요. 그런데 몽골에서 이 왕자를 칸이 만난 다음에 고려로 돌려보냅니다. 앞으로 국왕이 와도 안전하다고 하는 것을 보장하고 싶었던 거죠. 뭐냐면 몽골에서도 고려와 협상이 계속 이어지기를 희망하고 있었던 거예요. 자, 이러는 가운데 계속 출육은 안 되고 있으니까 이걸 가지고 또 몽골은 계속 고려를 압박을 하는 거예요. 그랬더니 고려에서 이런 조건을 내세웁니다. 이건 6차 침략 때 정말 나가서 농사도 못 짓고 수확도 못하고 하는 이런 상황에서 고려가 통큰 제안을 한 거예요. 선회군 후 출육입니다. 근데 이게 먹힐 것 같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출육을 슬그머니 감춰요. 감추고 선회군 후 태자 입조. 뭐냐면 몽골군이 돌아가면 그 다음에 태자가 몽골에 직접 가겠다. 몽골에서는 이제 왕자가 한번 왔다 갔으니까 태자가 다녀가면 좀 더 고려를 압박할 수 있다고 생각을 했겠죠. 이걸 받아들여요. 그랬더니 슬그머니 태자 말고 왕자가 갔다 오면 어떻겠는데 또 이러는 거예요. 안 돼. 그래서 결국에는 몽골군이 돌아가면 태자가 몽골에 간다. 이렇게 결정이 되고 협상이 마무리가 되는 거예요. 이렇게 고려는 한편에서는 성 하나가 도륙이 될 정도로 싸웠지만 다른 한편에서는 몽골과 계속 협상을 한 겁니다. 그래서 조그만한 정말 깨알 만한 거 하나를 내놓고 몽골군이 돌아가게 하고 그러면서 평화의 기간을 가급적이면 길게 확보하려고 하고 하는 이런 피나는 노력을 계속 했다는 것이죠. 전쟁 중에도 협상은 계속된다. 이겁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제 28년 동안 전쟁을 하는데요. 우리가 최종적으로 마지막 오해하는 게 있습니다. 한 나라와 한 나라가 전쟁을 하게 되면 두 나라가 정말 최선을 다해서 자기가 낼 수 있는 온 힘을 짜내서 1대1로 전쟁을 한다고 생각을 하잖아요. 마치 링 위에 올라가는 권투 선수들처럼 그날을 위해서 정말 모든 준비를 다 한 다음에 경기를 한다고 생각을 하는데 전쟁은 그렇지 않아요. 최선을 다하지 못하게 하는 내부의 적이 누구에게나 다 있습니다. 먼저 몽골이 고려와의 전쟁에 최선을 다하지 못하는 이유 두 가지가 있었는데요. 첫째, 고려만 싸운 게 아니다. 전 세계를 공격하고 있었다.
몽골이 그 넓은 대제국을 건설하면서 아주 특별하게 보이는 양상 하나가 있습니다. 어느 한 나라를 멸망시키고 다음 나라를 공격하고 다음 나라를 공격하고 이게 아니에요. 이렇게 되는 게 아니라 동시다발적으로 여러 나라를 공격을 한다는 거죠. 그런데 병력은 누누이 말씀드리지만 칭기스칸이 죽었을 때 12만 9천 기란 말이에요. 여기에 정복한 지역에서 군대를 징발한다고 해도 그 숫자가 몇백만, 이거 안 되잖아요. 이 군대를 가지고 동시 전쟁을 하는데, 예를 들어서 1230년부터 1234년까지 중국 북쪽의 금나라와 전쟁을 해서 금나라를 멸망시킵니다. 금나라를 멸망시키니까 그 아래쪽에 남송과 국경이 접해지잖아요. 바로 남송과 전쟁을 해서 남송과는 1279년까지 무려 44년 동안 전쟁을 계속해요. 중국에서 전쟁을 계속하고 있는 그 사이에 몽골군 다른 한쪽이 러시아 동유럽 쪽으로 진출을 합니다. 이거는 칭기스칸의 첫째 아들 주치 가문에서 거의 전담을 해요. 러시아 동유럽 쪽 공격하고 중국을 공격하면서 동시에 또 서아시아, 중동 쪽으로도 군대가 파견이 됩니다. 이거는 1258년 그 지역에 있었던 아바스 왕조를 공격하고 바그다드를 함락시키는데, 이런 동시 전쟁이 이루어지고 있었다는 거죠. 그 와중에 고려를 공격해 온 거예요. 그러니 몽골이 최선을 다해서 고려를 공격한 것이 아니다. 이렇게 볼 수가 있죠. 몽골을 붙잡는 두 번째 내부의 적, 뭐냐면 징기스칸 아들 형제들의 분열입니다. 징기스칸의 네 아들이 후계 자리를 둘러싸고 싸움을 벌여요. 이건 징기스칸이 죽기 전에 이미 있었던 일입니다. 첫째 아들 주치, 둘째 아들 차가타이, 셋째 아들 우구데이, 넷째 아들 톨루이예요. 이 네 아들이 칭기스칸 면전에서 서로 다툼을 벌입니다. 그 결과 어떻게 됐느냐면, 셋째였던 우구데이가 둘째 차가타이의 형의 도움을 받아서 후계자가 된다. 이렇게 돼요. 여기에서 차가타이 우구데이 형제의 연합이 이루어지고, 여기서 이제 따돌림을 당한 것이 막내 톨루이였어요. 뭐랄까요? 네 형제 가운데 가장 능력 있는 아들? 뭐 이런 그 평가를 받았던 것 같은데, 어쨌거나 톨루이가 계승하지 못하고 셋째가 계승이 됩니다. 이 불씨가 남아요. 1241년에 우구데이 칸이 죽었을 때 우구데이의 장남 구육에게 계승권이 넘어가는데 시간이 많이 걸렸잖아요. 무려 5년이 걸립니다.
이 5년이라는 시간은 그만큼 순탄하지 않았다는 걸 뜻하는 거죠. 이 5년 동안 칸의 자리가 비어 있었고 이 5년 동안 몽골 주변의 모든 나라들이 평화를 누리는, 자, 고려도 여기 묻어서 평화를 누리는 그런 시간이었던 거예요. 구육이 어렵게 계승을 했는데 이 구육이 2년 만에 전쟁터에서 죽습니다. 전사를 해요. 다시 계승 문제가 불거져 나옵니다. 그런데 그 결과는 뭐냐면 구육의 아들이 아니라 톨루이의 아들 뭉케가 즉위해요. 자, 그 징기스칸 살아있을 때 형제간의 불화, 막내 아들 톨루이, 이 톨루이가 기어코, 물론 죽은 다음입니다만 자기 뜻을, 소원을 이룬 거예요. 뭉케가 즉위하면서 계승이 이제 우구데이 가문에서 톨루이 가문으로 바뀌는 커다란 변화가 있었던 겁니다. 이때 주치 가문의 바투라고 하는 사람이 뭉케를 지지했다는 거죠. 그래서 결과적으로는 칭기스칸의 네 아들 가운데 차가타이 우구데이 연합과 주치 톨루이 연합으로 양분된 건데, 이 두 진영의 싸움 속에서 공위, 칸이 죽으면 칸의 자리가 비는 공위가 계속 생기고 이 공위 기간 동안에는 전쟁이 중단되는 이런 일이 있었던 거예요. 충분히 최선을 다하지 못하는 이유가 되죠. 자, 그래서 몽골은 이렇게 자기 사정을 다 이겨내 가면서 고려와 전쟁을 한 것이다. 그것도 1대1의 전쟁이 아니라 1대 다의 전쟁 가운데 하나로서 고려를 침략해온 것이다. 이거 하나가 있고, 고려는 고려대로 이 전쟁에 최선을 다하지 못한 이유가 있었습니다.